이슈 1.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 이마트 지분 10% 인수. 정용진 신세계그룹 회장이 모친인 이명희 총괄회장의 이마트 보유 지분 10%를 인수하며 책임 경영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마트의 주가가 정용진 회장의 책임 경영 강화로 인한 기업 가치 상승 기대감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2. 비상계엄 사태 이후 원달러 환율 상승, 금융지주사 주주환원 정책의 영향. 비상계엄 사태 이후 원달러 환율이 상승하면서 금융지주사들의 보통주자본 비율 관리에 어려움이 발생, 주주환원 정책에 제동이 걸릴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금융지주사 주식이 주주환원 정책 축소 가능성으로 인해 주가가 하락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슈 3. CES 2025에서 인공지능 기술의 일상화 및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 예고. CES 2025에서 인공지능 기술이 일상생활에 더욱 깊숙이 들어오고 휴머노이드 로봇 시대의 서막이 예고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AI 및 로봇 관련 주식이 기술 발전에 따른 시장 확대 기대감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